야, 이거 큰일 났다 이거. 정글 확 달라진다 이러면. 정글 구도. 한 판 더 남지 않았나? 야, 얘는 왜 포션을 안 사? 그리고 저 무슨 똥고집이냐 쟤? 야, 야, 애들 포션 안 사는 게 대세야? <laughs> 왜 나 포션 안 사고 있냐?
나락을 선사하지.
아씨, 몸 안에 들어갔다. 나 죽었나? 살았다.
이 아름다운 곳은 내가 지켜.
아, 니달리 올 것 같은데 이거? 니달리 왔다. 아, 맞았다. 야, 이러면 게임 끝났다. 씨. 얘 또 빼면 라인 이상했었어. 빼기엔 뺄 라인 아니었어. 나 어떻게 마스터만 올라가면 바로 이렇게 떨어지냐?
알겠어.
어디가. 대신 top은 풀렸다 이거.
난 살아 돌아올 수 없다.
뭐야?
적이 미쳐 날 처치했습니다.
어? 따는?
야수에게 먹이를 주든가 스스로 먹이가 되든가.
야야, 달린다 애니. <laughs>
적을 처치했습니다.
포익자로 달렸다. 근데 중국이 조금 더 잘하지 않나? 왜 우리나라 서버 오는 거야? 나도 그건 좀 궁금하다.
살아남고자 한다면 절대로 멈춰서는
요새 보면 그 어떤 특정 챔프 장인 같은 것도 다 중국이 잘하는 것 같던디? 아깝다. 한 대 더 맞았으면 죽였는데. 왜 올까? 우리나라에? abusing도 우리나라가 없는 것도 아니고 abusing도 똑같고 딱히 올 이유 없을 것 같은데? 아, 또 올 것 같은데. 아, 근데 앞에 나가야 되나? 아이씨. 그거 옛말이야 그것도. 그 시즌 3인가 시즌 4인가? 그랬을걸요? 요새도 그런지 모르겠다.
여기
옛날에 한국 서버 마스터 찍으면 중국에서 그 프로게이머 연습생이었나 프로게이머 테스트였나 볼 수 있었을 거야. 되게 옛날 말이야. 요새도 그런가? 요새는 잘 모르겠다. 그냥 엔간하면 미드 정글 보인다면서 하면 안 될까? 정글 보였다.
아씨.
내 갑옷이 배고프다는 듯.
야, 뭔가 아깝다. 분사거리가, 야, 이씨, 저기 터졌는데? 다 빠진 거지, 지금. 야, 저기 지금 딱 잡아야 될 것 같은데? 아, 지금 따야 될 것 같아. 아, 아까 전에 RW 했었어야 됐는데, 이씨. 머뭇대지 말걸. 머뭇대가지고 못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얘 no spell. 어우씨. 아씨. <laughs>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제압.
다행이다, 다행이다.
처치했습니다.
아, 씨. 아, 저거 너무 빨라졌어. 씨. 저거, 쟤들 그림자 속도 너무 빨라졌어. 이제 반응이 안 돼. 나 너무 빨라졌어, 저거 진짜.
남는 분명히 있는 것 같다.
반응이 아예 안 돼, 이제. 그래도 이번 걸로 좀 풀린 거 아닌가? 니달리 제압골, 야, 뭐, 얘는 뭐냐? <laughs> 아니, 10분인데 왜 이거 들고 있어? 리치베인에다가 척후병의 사바르가 왜 있어, 이거. 룸메가. 템 뭐야, 저거, 씨.
변화하는 세계.
어, 빼앗았다.
제압되었습니다.
이러면 또 괜찮은 것 같은데? 저거 이러면 또 괜찮아졌지?
움직이는 개체는 더 오래
적을 처치.
야, 바로 그냥 나도 같이 다 박았다, 이거. 데미지 둘 다 다 박으니까 잡는다. 애니가 유미 잡는 특효핵이었구나. 아, 근데 이거 유미 나중에 제드랑 니달리한테 붙어다니거나 뽀삐한테 붙어다니면 어떡하냐, 이거?
사냥하기로 약속한 활 때문에 망하겠어.
얘는 아펠은 망했는데 나머지가 걱정되네, 이거.
두렵지 않다.
나이스. 아펠 멘탈 좀 터져겠는데, 이러면? 근데 이거 아펠만 터진 게 아니라 니달리도 좀 열받지 않을까, 이 정도면? 처음에 그렇게 bottom을 풀어줬는데 bottom이 지면 같이 빡칠 것 같은데, 니달리랑 아펠이랑?
아군
우리 팀 정글도 같이 빡칠 것 같은데?
사냥 끝나기 전에
<laughs> 아니, 왜 계속 뒤져, 쟤는. 유미 갈아탔다, 이제. 유미 화났다. 거리 안 되나, 이거? airborne만 되면 바로 잡는데? 아니, 이거 조이 수면이나 애니 CC 연계하려고. 애니는 사실 안 골라줬지. 조이 수면이랑 연계하려고 카이사 골라.
이빨 괴물이 깔려.
전장
피부는 나와 함께 존재하고 나와 함께
제압되었습니다.
무서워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싸움만은
얘들아, 괜찮니? 안 괜찮아 보이는디?
더블 킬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미치겠다. 저승사자다 쉬바나. 가는 데마다 곡소리밖에 안 난다.
이 아름다운 곳은 내가 지켜낼 거다.
아니 잠깐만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<laughs> 쟤는 왜 저기서 튀어나와? 환장하겠네 이거. 야야야, 아이고 진짜 식당이 좀 죽어라.
아무짝에도 쓸모없어.
그게 힘들긴 하겠지만. 저거 잡는 피였나? 뽀삐 표까지 쓸 거였나 방금? 먹을만 하지 않나 지금? 아니네, 뽀삐 온다. 야 미안해, 먹어라. <laughs> 너 줄게, 나 살려줘.
살아남지 않는 건 절대로 멈추지 않고
미안해 미안해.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 <laughs> 왜 그래? 왜 꼬라 박았어 에미야.
용서해.
궁을 생존 용도로 써야 되나 아니면 무는 거 같이 해야 되나? 아이고.
피부는 생존으로 빚어져 온몸으로 연마되었다.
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아 진짜 씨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 바로 먹자. 이거 앞에 삐져가지고 이긴. 야 근데 어떻게 게임을 이겨도 진짜. 야 여기는 좀 심하다 애들. 그냥 안 삐지기만 하면 지들 이기는 거 삐져가지고 굳이 저렇게 져야 돼 쟤도? 심하다 너네들은. 그냥 가만히만 있어도 게임 이기는 게임을 삐진 거 막 저렇게 티내면서 굳이 져야 돼? 협곡이 그 옛날에 그 사이버 거기는 어디 가고 애들 달래줘야 돼. 유치원이야 유치원. <laughs> 애들 달래주는 게임도 아니고. 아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전장의 지배자.
야, 저 W 속도 진짜 빨라졌다. 야, 넌 좋겠다. <laughs> 그래도 너가 얘보단 낫다. 너는 삐진 티는 안 내잖아. <laughs> 얘나 얘나 똑같은데 그래도 얘는 삐진 티는 안 낸다. <laughs> 17kill하고 줘야 되네 쟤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진짜 쌌으면 미안하다고 해야 되는데 요새 애들은 싼 다음에 지똥 아니라고 그냥. 아이고 이겼다. 아니야, 이거 니달리 던져준 거 아니야. 야, 이걸 니달리 던져줬다고 하면 니달리 우운다.